2026년형 한화 K9 썬더 픽업트럭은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에서 보기 드문 군용 기술 기반의 상용차로 민수시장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원래 자주포 플랫폼에서 비롯된 이 차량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Thunder Thunder라는 강렬한 이미지와 함께 험지 주행과 고하중 운반 능력을 극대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형 한화 K9 썬더 픽업트럭의 디자인, 성능, 기술력, 내부 편의사양, 적재 능력, 오프로드 성능, 시장 반응, 그리고 경쟁 모델과의 비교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9 썬더 픽업트럭은 한화 방산 기술을 민간으로 이식한 대표 사례로 외형부터 일반 픽업트럭과 차원이 다릅니다. 전면부는 전차급 강철로 마감되어 충격에 매우 강하고 밀리터리 스타일의 LED 라이트 바와 강화된 그릴이 거대한 인상을 줍니다. 범퍼는 모듈화 설계로 충돌 시 쉽게 교체 가능하며 견인, 고리는 물론 윈치까지 기본 장착되어 있어 극한 상황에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측면은 민수 차량보다 훨씬 높은 차체와 함께 37인치급 대형 머드 타이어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 오버펜더와 사이드 스텝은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후면부는 넓은 적재함과 함께 도어는 3단 분할 방식으로 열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군용 스펙을 반영한 무광 카키, sand beige, matte black 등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되어 험지 주행용뿐만 아니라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에도 어울립니다. 엔진은 한화 파워 시스템과 공동 개발한 6.6리터 V8 디젤 터보 엔진이 탑재되었으며 최대 출력 490마력, 최대 토크 1.152Nm를 자랑합니다. 변속기는 군용 차량에 최적화된 8단 자동 트랜스미션으로 저속에서도 막강한 견인력과 순간 가속력을 제공하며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확보합니다. 풀타임 4륜구동 시스템은 전자식 differential lock과 지형 반응 시스템과 연동되어 진흙, 눈, 자갈, 모래, 바위 등 다양한 지형에서 최적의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대 견인력은 무려 6톤에 달해 일반적인 픽업트럭의 수준을 훌쩍 넘어섭니다. 적재함도 2.5톤까지 실을 수 있으며 군수품 운반 경험을 바탕으로 설계된 서스펜션과 프레임이 이를 안정적으로 지탱합니다. 실내는 외관의 거친 이미지와는 달리 현대적이며 고급스러운 구성입니다. 실내 대시보드는 디지털 계기판과 15.6인치 중앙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형태로 모든 주행 정보와 엔터테인먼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한화 ICT 기술이 적용된 자체 OS로 구동되며 GPS 항법, 군용 지도 연동, LTE 및 위성통신 모듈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열선 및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갖춘 프리미엄 시트가 적용되었으며 좌석은 방탄 패드가 기본 내장되어 충격에도 안전합니다. 실내 방음은 군용 기준에 맞춰 외부 소음을 철저히 차단하며 내부 조명은 적외선 모드와 야간 모드까지 전환 가능해 전천 후 운전이 가능합니다. 안전사양도 군용 기술 기반의 첨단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S 시스템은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등의 기능이 적용되었고 특히 군용 레이더 기반의 전방 감지 시스템은 일반 차량보다 훨씬 정밀한 사물 인식을 자랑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전자식 브레이크와 함께 대형 브렘보 식피스톤 캘리퍼가 탑재되어 고속에서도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지능형 드론 연동 시스템도 제공되어 오프로드 환경에서 드론으로 전방 지형을 실시간 스캔해 운전자에게 제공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사실상 민수 차량 중 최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자식 고도 조절 서스펜션은 지상고를 최대 450mm까지 확보할 수 있어 수로 통과도 가능하며 배기 시스템은 스노클 타입으로 구성되어 침수 시에도 엔진 손상이 없습니다. 차체 프레임은 전차급 모노코크 프레임이 적용되었으며 차체의 뒤틀림과 외부 충격에 매우 강한 구조입니다. 오프로드 코스에서의 등판 능력은 최대 60도, 측면 경사, 주행은 40도까지 가능하며 이는 일반 픽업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적재함은 모듈식 구조로 다양한 장비와 액세서리를 추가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전원 모듈, 도구함, 간이 샤워, 텐트 확장, 주방 모듈까지 설치가 가능하며 캠핑 및 오지 탐험을 위한 완벽한 플랫폼으로 기능합니다. 후면에는 별도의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기본적인 전력은 자가 충전 가능하며 배터리 용량은 무려 40kW로 야외 전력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시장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뜨겁습니다. 출시 직후 국내는 물론 북미, 중동, 호주 등 험지 위주의 지역에서 사전 계약이 폭주했고 특히 중동 지역에서는 군용 차량 대체용으로 대규모 수주가 이루어졌습니다. 대한민국 내에서도 산악구조대, 산림청, 특수건설업체 등에서 실용성을 인정받아 구매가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 튜닝 마니아들은 이 차량을 베이스로 극한 오프로드 튜닝에 나서고 있습니다. 경쟁 차량으로는 포드 F150 랩터, 램 TRX, 험비 민수 버전, GMC 시에라 AT4 등이 있지만 K9 썬더는 방산 기술과 적재 및 견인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어 상용 목적뿐 아니라 이미지 차량으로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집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 약 1억 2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옵션에 따라 최대 1억 8천만 원까지 구성됩니다. 다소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와 희소성, 퍼포먼스를 감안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됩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한화 K9 썬더 픽업트럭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기술력과 내구성, 퍼포먼스, 라이프스타일을 아우르는 전천후 다목적 차량입니다. 기존 픽업트럭의 한계를 깨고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민수화 성공 사례로 길이 남을 이 차량은 극한을 지향하는 운전자에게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오토크리틱에서 소개해드린 K9 썬더, 여러분의 픽업트럭 기준을 완전히